자, 여러 개의 물건을 묶음으로 하는 것 분할, 분할이라고 이렇게 말은 해놨는데 좀 더 쉽게 말하면 조를 나누다 이런 뜻이야. 조를 나누다. 조끼리의 순서는 따지지 않는다. 이게 기본 마인드야. 그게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자, 첫 번째 조, 두 번째 조, 세 번째 조가 있는데 여기 일, 이, 삼, 사, 오가 각자 자리를 차지하고 앉았어. 내가 일, 이가 함께 있는 조한테 야, 너네 좀 뒤로 가 있어 그랬어. 그렇다고 해서 일, 이가 서로 다른 조가 됐어? 얘는 같이 그냥 있는 거지. 아까랑 별로 다른 게 없어진다 이렇게 생각해. 조끼리는 순서를 따지지 않아. 즉 얘가 뒤로 가 있어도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고 얘가 뒤로 가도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어 라고 말하는 게 포인트야. 이게 분할이야. 분할. 분배라는 것은 조를 나누고 조끼리의 순서를 따져. 이게 포인트야. 분배라는 것은 조를 나눈 후에 조끼리의 순서는 따져요. 네, 조를 나누고 조끼리의 순서를 따집니다. 내가 아까 그랬지? 순서를 따질 거냐 안 따질 거만 서, 저기 제대로 알아들어도 어? 공부 많이 한 거야 지금. 그것이 이제 되게 문제풀이 핵심이거든. 자, 분할은 조를 나누고 분배도 조를 나눠. 분할은 조끼리 순서는 안 따져. 분배는 조끼리 순서를 따지고 들어간다. 이렇게 보면 돼. 어떻게 하는 건지 여기 책에서 알려줬는데 알아듣기가 어렵다는 평이 많아서 쌤이 얘기를 좀 다시 해볼게. 얘를 만들어서. 자, 다섯 명, 일곱 명, 열세 명짜리 사람들이 있어. 여기 군중이 모여 있어. 이때 이 사람들을 세 명, 두 명, 네 명, 세 명, 여섯 명, 일곱 명으로 조를 두 개씩 나눠 놓고 싶어졌어. 자, 이때, 그러니까 즉 쌤이 분할을 하고 싶어졌다 이런 얘기야. 여섯 명 팀이 두 뒤로 가도 별로 차이가 없는 거야. 저 사람들은 원래 그냥 한 팀이고 한 가족이었으니까 라고 생각할게. 그럼 오 씨 삼, 이 씨 이까지는 좋아. 아, 칠 씨 사, 일곱 명 중에 네 명 뽑은 다음에 남은 세 명 중에 세 명으로 한 팀을 짜준다. 십삼, 육, 칠, 칠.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는 별 문제가 없어요. 그럼 이제부터는 두 명, 두 명, 한 명, 두 명, 두 명, 두 명, 한 명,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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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셋, 한 명으로 조를 한번 짜볼게. 조를 그러니까 세 개 짠다는 얘기고, 여긴 조를 네 개 짜겠다는 얘기고, 여기는 조를 여섯 개를 짜겠다는 소리야. 그래서 오 씨, 이, 삼 씨, 이, 일 씨, 일. 물론 요거 안 써도 돼, 일이니까. 근데 이제 오늘 형식을 그냥 갖춰보는 거야.
칠 씨 이, 오 씨 이, 삼 씨 이, 그리고 일 씨 일, 이렇게 하는 거죠. 얘네들은요, 열세 명 중에 두 명을 꺼내고 열한 명 중에 두 명, 아홉 중에 둘, 그리고 일곱 중에 셋, 그리고 넷 중에 셋, 그리고 하나 중에 하나를 꺼내는데, 여기서 멈추지 말고 분할을 하는 동안, 자, 똑같은 인원이 팀이 두 개 있지.
일곱,
여기는 똑같은 인원의 팀이 세 개, 여기는 세 개에다가 이쪽에 또 몇 개? 두 개가 더 있죠? 어. 그럼 요건 이 팩분의 일로, 요건 세 팀이니까 삼 팩분의 일로, 요건 세 팀 먼저 생각해서 또 두 팀 생각해서 이 팩을 이렇게 해주는 거야. 이게 분할을 하는 사람의 마인드야. 똑같은 인원의 팀만큼 이렇게 곱하기를 보태준다. 자, 이제부터 나는 분배라는 걸 한번 해보고 싶어. 자, 이렇게 두 팀으로 나눠놨잖아. 두 팀으로 나눠놨는데 얘네들한테 임무를 부여하고 싶어. 어, 너네들은 오늘 산으로 소풍 갔다 오고 너네는 바다로 소풍을 갔다 와라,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팩이 추가돼요.
음,
두 팀에게 임무를 부여하면 임무가 두 개니까 이 팩이 추가돼. 육, 칠도 두 팀에게 임무가 부여되면 이 팩이 추가되고요. 이게 분배야. 이 빨강색으로 더 이렇게 계산을 추가하면 그때는 분배로 변해. 그 계산의 결과가 분배한 값이야. 여기도 세 팀이 있지, 그지? 곱하기 삼 팩을 하는 순간 분배가 돼버렸어. 여기도 사 팩. 여기는 하나, 둘, 셋, 육 팩이죠, 그죠?
육백.
어, 육 팩 끝. 어때? 괜찮은지?
네.
이게 분배야. 분할과 분배를 배운 거야. 이게 그 소리야. 근데 좀 알아듣기 어려워 보인다고 해서 한번 예제를 별도로 만든 거야. 어. 그래서 무언가 임무를 부여하기 시작하면, 서로 다른 임무를 부여하기 시작하면 곱하기를 하게 되고, 그러면 그 계산은 분배로 확장된다. 그 전까지는 뭐였어? 분할, 분할, 분할의 계산이었어. 여기까지는 분할의 계산이었단다. 분할의 계산이었어요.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심층적으로 조금만 더 연습해 볼게. 상품 여섯 개, 한 개, 두 개, 세 개로 나누어 버려라. 즉, 여섯 사람이 있는데 한 명짜리, 두 명짜리, 세 명짜리 조를 짜겠다는 뜻과 똑같을 거야. 보고 씨 육일, 오 씨 이, 삼 씨 삼 끝. 다음 두 개, 두 개, 두 개로 나눠라. 육 둘, 사 둘, 둘, 둘 하고요. 분 아직 안 끝났다. 똑같은 개수 팀이 세 개니까 삼백분의 일까지 하면 여기까지가 분할이 되는 거야.
삼백분.
아직 분배 안 왔어? 음. 자, 두 개, 두 개, 두 개로 나누어 세 명의 학생에게 나누어 준다. 이게 바로
분,
어, 분배하자는 그런 예. 서로 다른 임무를 부여하자는 것과 똑같아서 걔 때문에 삼 팩이 오게 되는 거야.
음,
요런 정도. 좀 더 비주얼한 거 원하면 알려줘. 쌤이 보충 수업으로 만들어줄게. 진짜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보고 싶다 그러면 이제 보는 게 그닥 도움은 안 되긴 하더라고. 아무튼 열한 명이 있는데 학생이 네 명, 네 명, 세 명으로 조만 나누고 싶다. 조를 나누는 것을 분할, 분배, 뭐야?
분,
분할이 되는, 조만 나누겠다면. 그래서 열한 명 중에 넷, 일곱 명 중에 넷, 세 명 중에 셋이 되는 거고요. 팩이 두 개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팩분의 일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가 조를 나눈 거야. 분할을 한 거죠. 그런데 교실 유리창 복도 청소를 시키는 순간 아, 분배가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교실 유리창 복도 하는 순간 뭐가 된다? 분배가 되는 거고, 분배란 요 곱하기 하나만 더 했습니다. 팩토리얼이야. 세 가지라 삼이 아니야. 음. 이유 다시 얘기해 줄까? 팩토리얼이 왜 써여 삼은 안 되나? 라는 생각이 아직 좀 공존해.
어, 네,
괜찮아? 어, 그거 뭐 얼마 안 걸리니까 그런 거 궁금할 땐 미련 갖지 말고 언제든지 물어봐야 돼. 자, 이번에 다섯 명을 둘둘 한 명씩 세 개의 지사로 보내겠다. 일단 둘둘 한 명씩 끊고 나눠야지. 분할을 해야 되겠어. 세 개의 지사로 보내겠다? 분배가 필요한 시점이야. 이렇게 이해하는 거야. 그래서 오둘, 셋둘, 하나, 하나, 이 팩분의 일. 똑같은 인원의 팀 두 개 때문에. 그리고 나서 분배로 고치고 싶으니까 삼 팩. 이게 완벽한 정답이야. 느낌 맞냐?
네,
한 번 더 가자. 남자 여섯, 여자 넷, 다섯 명씩 두 개 조로 나누는데 여자 네 명이 같은 조에. 두 개 조. 조가 하나, 두 개 조로 이렇게 나뉠 건데요. 여자 네 명은 같은 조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어. 근데 조마다 몇 사람이 들어가는 거래? 다섯 명씩. 다섯 명씩은 원래 들어가야 되는 건데 란 뜻이야. 그럼 여자 네 명은 무조건 일, 이, 삼, 사가 여자라고 하면 어떤 조에 함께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럼 이제 남자 여섯 명은 어디론가 가야 되는데 여기 한 사람, 여기는 다섯 사람이 갈 수 있게 돼. 즉 이제 남자만 생각하면 한 사람 다섯 사람으로 조를 나누게 된다라는 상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거든. 여자들이 가야 될 운명은 정해져 있었고, 자, 남자는 이렇게. 그러면 여기 한 명에 여기 다섯 명, 여섯 명을 그렇게 내가 해주면 되나? 해서 여섯 명 중에 한 명 뽑아 보내고 다섯 중에 다섯을 이쪽에 놓고 요거는 끝난 거죠. 음. 그래서 여섯 가지예요. 정답은 여섯 가지.
음,
이제 기계적인 기술은 익혔어. 아까 그게 끝이야. 이게 기계적인 기술의 다야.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 나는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가로 넘어간 거야. 나는 어떤 생각을 해야 할까? 내가 배운 것을 어느 정도까지 변형해서 써야 할까? 이렇게. 근데 그 심지어 그런 문제가 다 있잖아. 이렇게. 내가 어떤 생각을 해서 어떻게 배운 걸 써야 되는지를 문제로 다 만들어 주셔서 연습을 하게 해주셨어. 물론 모의고사 문제이기도 하고. 음. 이런 문제를 이제 많이 풀면서 본인의 이제 성향을 좀 잘 파악해서 문제를 풀 때 개성 있게 막 풀어주는 거야. 기술은 어디 안 가? 음, 맨날 똑같아. 십 층 엘리베이터 일 층에서 타서 십 층까지 내-, 올라가는 동안 내리겠다 그랬어. 일 층에서 타서 그랬어. 그럼 일 층에서 타자마자 내릴 수 있을까? 문제 쭉 읽어봐봐. 쌤이 뭐 쓰는 동안 한번 쭉 읽어봐봐.
문, 어,
일 층에서 엘리베이터를 탔다.
네,
그래서 십 층까지 올라가고 있다. 근데 세 명, 세 명, 두 명 중간에 내리겠다 그랬거든. 그럼 일 층에서 엘리베이터를 탔어.
네.
그럼 내리는 건 언제부터? 이 층부터라고 생각해야 돼.
이 층,
여기서 많이 틀리기도 해. 그러면 이 층부터 십 층까지 선택 권한은 딱 아홉 가지의 선택의 권한이 있는 겁니다. 그 중에 몇 개? 세 개를 골라서 이 사람들 내리게 해줘야 된다는 거야.
세 네,
이런 생각도 들고, 그 다음에 세 명, 세 명, 두 명 이렇게 말을 들으니까 오, 내가 지금 분할 조를 짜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문득 들어서 조 짜야지. 그럼 잘 배운 거야. 일단 읽고 그런 생각이 들면 이제 잘 배운 거야. 이제 너에게 부-, 이거 기술 있어? 너 이제 조를 짤 수 있는 기술 있어?
네,
네. 어, 그럼 됐지 뭐. 음. 몇 명이지? 여덟 명 중에 세 명.
세 개,
어. 다섯 명 중에 세 명. 두 명 중에 두 명.
두 명.
이대로 끝낼까? 좀 더 뭐 장식이 있어야 돼.
없어요.
힌트. <laughs> 다시 힌트.
아, 백분의 일.
아, 그래. 너 그거 놓치지 마라 이제. 어. 그리고 아홉 개 중에 몇 개를? 세 개를 골라.
세 개.
이게 분배란 말이야. 뭘 골라서 이렇게 얘네들한테 줘야 되는 거야. 그냥.
구시장.
음. 근데 순서 중요해 안 중요해?
순서 중에
중요한 거 같아? 그러면 P.
구 피.
그렇지. 그렇게 오는 거야. 그러니까 P냐 C냐를 애매모호하게 가는 게 아니라 한 번만 생각해봐. 이거 순서 중요할까? 그리고 몇 번 바꿔보고 바꿔도 별로 다른 느낌이 안 나는데? 그러면 안 중요해. C야. 바꿨는데 딱 느낌이 왔어. 이건, 이건 좀 이상하다. 그럼 P인 거야. 이런, 이런 부분이 이제 어거지로 외우지 못하는 부분이기도 해. P나 C가 뭔지는 알지. 근데 언제 써야 될까? 이 부분은 방금 얘기한 테스트 방식을 좀 써봐봐. 음. 자, 그러한 생각의 방식을 이용해주면, 음, 쌤은 좋겠다 이거야.
네 성적이 올라가니까 좋겠다고. <laughs> 알겠어? 어. 너가 안 헷갈리니까 마음이 혼란스럽지 않아서 스트레스가 줄어들게 돼서 좋겠다고. 혼란스러울 때 힘들지. 아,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거야? 막 이러고. 나는 그거 많이 느끼거든. 정리가 되면 좀 덜 스트레스 받아. 공부가 쉽고 재밌어지려면 복잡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뭔가 정리가 될 수 있는 게 필요해. 이건 많이 안 풀어도 되는 거야. 어. 그래서 오늘 수업으로 한번 전달해보고, 자, 운전석을 포함한 사 인용 승용차 세 대가 있다. 운전석을 포함한 사 인용, 운전석 포함한, 저 얘기를 왜 강조하실까? 운전석 포함해서 사 인용 승용차가 세 대가 있어. 읽으면서 상상하기. 이게 그런 거야. 그 흔한 읽으면서 상상하기. 있는데 운전자를 포함해서 열 명이 나누어 타고 운전은 운전자만 할 수 있어. 이 뭔 소리지? 자, 일단 수업 좀 다시 전달할게. 탈 것. 이거는 원래 기본적인 탈 것 중에 뭐 색깔이 똑같고 모양이 똑같은 그런 타야 하는 것들은 구별이 안 돼요. 그러니까 순서를 따지지 못한다. 이게 기본이야. 어? 기본적으로 탈 것은 순서를 따지지 않아. 그 얘기는 분배까지는 가지 않는다 이 소리예요. 분할만 한다. 기본적으로 탈 것은 분할만 하는데 오늘은 예외적으로 운전자 있는 탈 것이라고 지금 얘기를 했고 운전자만 차를 이제 몰 수 있다 그랬거든. 운전자는 사람이잖아, 그지? 항상 이 사람이 딱 주인이 돼버리면은 구별이 됨으로 바뀌어요. 분배까지 꼭 가야 한단다. 이게 개념이 안 가르쳐주는 기본적인 진실이야. 알겠지? 어, 운전자가 있는 사람이 있는 탈 것은 구별을 해. 그럼 어디까지? 분배까지 가고 해야 돼. 네. 운전자는 그러니까 차 주인인 거야, 그지? 어, 운전자가 사람이기 때문에 얼굴로 구별이 되잖아. 이 차는 누구 차고 이 차는 누구 차고. 자동차가 아무리 똑같 다 까문정색이라 해도 창문 열고 운전자 보면 알아. 우리 저 차 타자, 이 차 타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음. 그래서 순서가 구별이 되고 분배로 간다라는 마음을 읽자마자 가져버려. 근데 운전자는 이미 다 정해졌다 이거야. 즉 운전자의 순서는 내가 관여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운전자끼리 순서 바꿈은 그건 안 해, 안 해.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한 거야. 얘기 없었으면 했지 뭐. 그런 것까지 아마 생각했을지 뭐. 음. 그럼 열 명 중에 운전자 세 명 빼면 몇 사람 남아요?
일곱,
일곱이죠. 일곱을 이렇게 분배하라 이거예요, 여기다.
음,
그럼 몇 명씩 타게 하지? 세 명, 세 명? 한 명 할 수도 있고. 일곱 사람이잖아.
네,
그지? 아니면 세 명, 두 명? 두 명 할 수도 있고.
둘,
또 딴 것도 있어?
음, 다섯, 아니,
하나, 하나, 셋? 이거는 일곱 명이 안 되잖아, 아예.
네.
그러니까 못하는 거야. 그래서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하면 일단 산 하나 넘긴 거야. 이걸 해야 돼. 이거를 스스로 이거는 해내야 되는 산이란다. 넘어가야 되는 산이에요. 자, 그 다음부터는 간단하죠. 칠, 삼, 사, 삼, 일, 일, 삼 팩, 삼 팩 두 개 있으니까 이 팩분의 일이고요. 운전자 있음으로 분, 배 해야 되니까 곱하기 삼 팩 들어가는 거야.
네. 곱하기 삼,
이렇게. 칠, 삼, 그리고 사, 이, 이, 이 해주고 두 명, 두 명 똑같은 거 있잖아. 이 팩분의 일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뭐?
곱하기 삼.
삼 팩. 그치? 이걸 더하면 답이야 그냥. 이게 계산하는 건 사실 일도 아니, 일도 아니야. 그래서 계산만큼 아니면 계산보다 좀 가끔 더 중요한 것은 생각하는 거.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 이런 식으로 받아들여 줄래? 이런 거야. 어. 왜 제가 그런 걸 받아들여야 됩니까? 그냥 우리 약속하는 거야. 이런 행위에 어, 또 의미가 있을 때가 있거든. 그러면 계산하는 거 나쁘지 않거든. 그럼 최, 최소한의 서로와 이제 의사가 통한 약속이 필요해서 우리 앞으로 이렇게 할 거니까 너도 좀 부탁한다. 졸업할 때까지는 그런 거죠. 음, 그런 약속을 하고 들어가는 거야.